빙수는 팔천 원이에요.
어? 뭐예요? 계속 오천 원이었잖아요. 저 맨날 사가는데요.
맞아요. 오천 원이에요. 우리 엄마가 오늘 처음 오셔서 잘 몰랐어요. 오천 원만 주세요.
입금했어요.
네. 엄마, 내가 몇 번을 말했어. 유라네에서 떡볶이 먹고 오시는 분들은 우리 가게에서 빙수 오천 원이라고 했잖아.
아이고, 너는 왜 이렇게 순진하니? 너만 손해지. 그 집만 신나는 거지.
엄마, 유라네 손님 많으니까 우리가 같이 하면 오천 원이어도 남는다고 몇 번이고 말했잖아.
알았어.
다음에 또 오세요.
사장님, 빙수 하나요? 지난번이랑 똑같이 건조과일 듬뿍이요.
엄마, 유라네 떡볶이 사면 빙수 할인해주는 거 잊지 마.
네, 조금만 기다려요. 여기요.
아니 아줌마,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처음 하세요? 넣어야 하는 것도 안 넣고 이게 뭐예요? 건포도도 딱 요만큼이요?
오천 원이면 원래 이 정도예요. 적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할인받으면서 욕심은.
옆집에서 할인된다 해서 온 건데요.
제가 그렇게 말했나요? 드실지 말지는 마음대로 하세요.
와, 진짜 별일 다 보겠네.
아줌마, 제가 만든 떡볶이 드셔보세요.
엄마, 떡볶이랑 빙수 진짜 찰떡이야. 나랑 유라랑 맨날 이렇게 먹잖아.
세나야, 우리 포스터 하나 만들어서 가게 앞에 딱 붙일까? 안 그러면 새 손님들은 할인 이벤트 있는 줄도 모르잖아.
좋지?
유라야, 너 혹시 우리 집이 장사 잘 되는 게 너희 떡볶이 때문이라고 계속 생각하는 건 아니지?
엄마, 무슨 소리야. 오해하지 마.
전 그냥 서로 잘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어요.
맞아, 엄마. 처음에 내가 먼저 유라한테 같이 하자고 제안한 거야. 같이 하고부터 장사가 번창한 거야.
아이고, 너는 진짜 순진해서 문제야. 우리끼리만 했으면 돈 더 벌었어. 앞으로 우리 빙수 할인해서 너네 집에 손님 붙여주는 거 없어.
엄마.
장사는 각자 힘으로 하는 거야. 누가 우리 딸한테 손해보게 해.
세나, 너도 그렇게 생각해? 좋아, 됐어. 그럼 내일부터 따로 하자. 앞으로는 각자 장사하자고.
유라야.
앞으로 우리 빙수 없으면 누군가는 떡볶이 만들기 힘들겠네.
엄마, 그만해 제발.
걱정 마. 엄마가 떡볶이도 할 줄 알거든. 유라 떠나면 이제 우리가 빙수도 하고 떡볶이도 다 할 거야.
어? 오늘 떡볶이 사장님 안 나왔네.
아, 유라 사장님 말하는 거죠? 몸이 좀 안 좋아서 쉬러 갔다던데요. 우린 같이 하던 가게라 떡볶이도 만들어요.
그럼 지난번처럼 세트로 주세요.
네, 알겠어요.
떡볶이 먹고 갈래?
여긴 아니야. 어제 먹어봤는데 맛이 이상해졌어. 그 사장님이 다른 데서 장사하고 계시더라고. 내가 어딘지 알아.
여기 떡볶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계산은 이쪽에서 해주세요.
엄마, 이제 알겠지? 내가 유라 덕 본 거지. 유라가 우리 덕 본 게 아니야.
과연 두 친구는 우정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두 친구가 화해하고 우정을 이어나갈 수 있기를 원하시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